네, 안녕하세요. 수원지역 런칭 디렉터로 활동하고 있는 크라운 챕터의 이창복입니다. 본 발표에 앞서 발표 기회를 주신 멤버스 석세스 스토리 포럼 위원님께 감사드립니다. 네, BNI 코리아 공식 팟캐스트와 교육, 교육 점수 책을 읽고 비엔아이를 빠르게 이해했습니다. 존윤 엠디님과 윤혜경 대표님이 따뜻하게 맞아주시니 많은 청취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부동산을 방배동과 용산에서 십오 년을 하다가 잘 안 돼서 투잡으로 낮에는 탁송기사, 저녁에는 대리운전기사를 했습니다. 탁송기사로서 강점을 키우기 위해 대형 면허, 레카 면허, 트레일러 면허를 취득했습니다. 저를 잘 본 대리운전 사장님이 도와주셔서 지금의 주식회사 A급 드라이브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업계에서는 A급 탁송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탁송으로는 수원에서 넘버원, 전국에서 손가락 안에 들어가는 로드 탁송 회사입니다. 제가 그 대리운전 사장님을 못 만났더라면 이 자리에 없을 것 같습니다. 비엔아이에서 많은 대표님들을 만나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제가 비엔아이에서 만나 항상 감사드리고 있는 대표님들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 말씀 하시기 전에 자, 화면을 큰 화면으로 바꿔주세요.
만남과 교류를
이창복 ambassador님.
네네.
감사합니다.
네네네. <laughs> 만남과 교류를 통해 기회를 잡는다면 대표님들의 사업에 도움이 많이 되실 겁니다. 탁송거래처의 권유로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에 비엔아이를 시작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일월 비엔아이 오지라퍼들의 골프 모임 녹색회에 가입하게 됐고요. 가입 조건은 멤버 일 년 이상 그린라이트인데 운이 좋게 가입을, 가입을 했습니다. 현재는 허들이 높아져 그린클럽, 골드클럽, 디엔에이 중 하나의 자격을 갖추어야 가입이 가능합니다. 더강남 챕터 김현상, 배봉현, 이강희, 이관철, 김태현 대표님이 소개를 해주셔서 이천이십삼 년 일월에 매출은 삼백만 원으로 됐습니다. 이승열 대표님을 통해 메디컬 챕터의 홍보가 되면서 이천이십삼 년 사월에 매출은 육백만 원으로 됐고요. 삼월부터 비엔아이 녹색회 오지라퍼 대표님들과의 만남이 이루어집니다. 더강남 챕터 김현상 대표님, 나이스 정은희, 김옥현 대표님, 로얄, 로얄 이윤주 대표님, 프리마 김영춘 대표님, 이노베이션 임도영, 하명우 대표님, 크라운 양철민 대표님, 마스터 챕터 이성기 대표님, 올인원 정준교 대표님, 올그린 신철 대표님, 스마트 최보곤 대표님, 이진호 박진균 대표님을 통해서 이천이십삼 년 칠월에 매출이 천칠백만 원으로 됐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구월에 저는 그린클럽을 달성했고요. 비엔아이 녹색회 멤버가 있는 챕터에 대리인과 참관인으로 참석을 하게 됩니다. 대리인이나 참관으로 가면 꼭 녹색회 오지라퍼들에게 배운 대로 멤버분들과 협업이 가능한 대표님들을 연결하려고 노력했습니다. 김보영 디렉터님과의 만남을 통해 영등포 시너지 챕터와 퍼스트 챕터의 참관으로 비엔아이를 더욱더 꿈, 이해하고 새로운 꿈을 꾸게 됩니다. 연결하는 데 재미를 붙여 더욱더 활발해진 타 챕터 멤버들과의 교류를 통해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에 매출이 삼천사백만 원으로 올라가게 됩니다. 부산 출장으로 출석 문제 때문에 부산 파이오니아 챕터에 참가를 하게 됐는데요. 거기에 황종훈 대표님, 송승훈 대표님과의 만남을 통해 부산에서도 대리운전이 나오기 시작을 했습니다. 언젠가는 런칭을 할 것 같아 녹색회가 시작되기 전 이월에 미리 엠원 교육을 받았습니다. 권진희 이디님, 신유진 엠디님과의 만남을 통해 비엔아이를 좀 더 자세하게 알게 된 것 같습니다. 챕터에서 활동을 잘하고 인정받는 멤버가 되어야만 런칭을 할 수 있다.
이 말이 정말 가슴에 와닿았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사월 말에는 매출이 사천칠백만 원으로 올라갔고요. 영등포 지역 오지라퍼 퍼스트 챕터 이희선 대표님과 시너지 챕터 김용환 대표님과의 만남을 통해 영등포 지역에도 많이 알려지게 되었습니다. 김보영 디렉터님의 용인 오렌지 챕터 런칭 어시스트로 참여를 했고요. 김현수 씨이오님과의 만남을 통해 비엔아이에 대해 잘못 알고 있었던 것을 바로잡게 됩니다. 연회비와 챕터비, 그리고 한 번 조찬에 참여했을 때 기회, 기회비용이 대표님들은 얼마 정도 되나요? 씨이오님께서 저에게 물어보시길래 저는 그보다 더 많이 한다고 했더니 그럼 기여를 하셔야죠 하시길래 저는 가장 큰 기여가 런칭인 것 같아 런칭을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대구 멤버스 포럼에 참가하게 되었는데요. 대구 지역 오지라퍼 이상민 디렉터님과의 만남을 통해 대구 지역에서도 탁송과 대리운전이 나오기 시작을 했습니다. 이상민 디렉터님은 부산에서도 이미 소문난 오지라퍼셨습니다. 오렌지 챕터가 런칭이 확정되면서 이천이십사 년 유월에 매출이 육천만 원으로 올라가게 됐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유월부터 럭키 챕터를 런칭을 시작하게 됐고요. 메모리 챕터, 알파 챕터, 비전 챕터가 그 전에 런칭을 준비 중이었습니다. 권호수 디렉터님의 선샤인 챕터 런칭 파티에 참석하게 됐는데요. 런칭은 누가? 우리가. 혼자 하면 꿈, 함께하면 기적. 이 말이 정말 많이 와닿았습니다. 그래서 구월 말 세 개 챕터가 합쳐서 럭키 챕터를 먼저 런칭을 확정을 했습니다. 혼자 했으면은 안 됐을 텐데 함께하니 역시 기적이 이루어진 것 같았습니다. 수원 지역 최초 런칭 디렉터로 임명을 받고 골드클럽도 달성을 했습니다. 현재는 메모리 챕터와 알파 챕터를 런칭 중에 있고요. 이천이십삼 년 작년 매출이 팔천만 원이 됐고요. 비엔아이를 통해 노출이 되지 않는 매출까지 합치면 일억을 달성을 했습니다. 부르던 탁송 대리운전의 매출 변화인데요. 앞으로 계속 올라갔으면 좋겠습니다. A급 드라이브는 삼백육십오 일 이십사 시간 운영을 하고 있고 위탁고를 관리해주는 지사가 포함된 통합 콜센터입니다. 전국에 자사기사 사백 명을 보유하고 있고 낮 직원 여섯 명, 저녁 직원 열 명이 근무하고 있습니다. 비엔아이에서는 부르던 탁송 대리운전을 만들어 비엔아이에서의 매출을 따로 집계하고 있습니다. 주식회사 A급 드라이브 매출 중 부르던의 매출은 십 퍼센트가 아직 안 되고 있지만 올해는 더 많은 교류와 강점을 부각시키고 파워팀을 만들어 삼십 퍼센트 이상 발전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탁송해다다 보니 대리가 좀 약한 것 같아 타-, 카카오 대리운전과 업무 협약을 맺었고요. 그리고 저희는 일반 탁송, 프리미엄 탁송, 대형차 탁송으로 나눠서 기사를 배치하고 있습니다. 실시간 운행 보고 시스템을 카톡으로 주고받고 하고 있고요. 그리고 제가 그 감사장 제일 잘 쓰는 멤버로 멤버들에게 인정을 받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수원 지역 사백오십구 건의 referral로, 어, 최다 referral 멤버로 수상을 했습니다. 받았습니다. 저에게 많은 기여를 해주신 만큼 저 또한 더 많은 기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저희 목표는 저의 사업과는 무관하게 느꼈지만 지비씨 활동을 하고 계시는 이호덕 대표님의 영향을 받아 비엔아이 해외 멤버들과 연결시켜드리기 위해 영어 회화를 배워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거는 메모리 챕터 런칭하는 과정에서 인도네시아의 이제 패션 챕터에 있는 분인데 비엔아이를 배지를 보고 오셨거든요. 근데 제가 영어를 못하니 말을 한마디도 못해서 정말 <laughs> 미안했습니다.
어, 이거는 저희가 이백 군데 이상의 법인 거래처의 비엔아이 멤버를 지금 홍보를 하고 있는데요. 탁송 거래처하고 법인 대리 운전 거래처를 따로 해가지고 지금 홍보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삼 년 오월부터 십이월까지, 작년 십이월까지 천팔백칠십이 명의 이제 어플을 설치해 주셨는데요. 어, 연말 정도에 찬스챕터 이소윤 대표님과 협업을 통해 알림톡으로, 어, 대표님 비엔아이 멤버분들의 전문 분야 홍보물을 홍보할 예정이고요. 그리고 아너스 챕터 정경호 대표님과 어, 홈페이지 제작 중이었는데요. 빠르게 만들어서 전국에 있는 멤버들과 제휴를 하여, 어, 홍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김현상 대표님을 만나면서 운이 좋았던 저는 처음부터 소문난 오지라퍼들의 모임 비엔아이 녹색회 대표님들과 교류를 하다 보니 비엔아이에서 사업 발전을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자연스럽게 알게 되었습니다. 내 것을 팔려고 하지 말고 멤버를 홍보하면 자연스럽게 내 사업이 발전한다. 오혜진 시니어 디렉터님이 비엔아이는 이 년을 해야 신입을 벗어난다. 이제 알 것 같습니다. 비엔아이에서 첫 인상은 잘생김과 멋짐이 아니라 그린클럽, 골드클럽 디렉터 배지와 디엔에이 명찰 그리고 트래픽 라이트입니다. 오지라퍼는 오지라퍼를 알아봅니다. 대표님들은 오지라퍼입니까? 런칭 디렉터가 되니 전국 디엔에이 팀에서도 많은 도움을 주고 계십니다. 런칭팀 참여를 통해 대표님들의 사업 발전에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기여를 할 줄 아는 멤버로 인정받아 오지라퍼의 골프 모임 비엔아이 녹색회에 가입하여 많은 오지라퍼들과 교류를 하고 런칭팀 기여를 통해 디엔에이 팀에 들어갔습니다. 모든 멤버들에게 인정받는 멤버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항상 함께해 주시고 응원해 주시는 유건우 이디님, 전국 디엔에이 팀, 비엔아이 그 녹색회 멤버분들 그리고 크라운 챕터 멤버분들께 감사드리며 비엔아이에서 저희 방향을 제시해 주시고 발전시켜 주신 김현수 씨오오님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비엔아이 코리아 발전과 멤버들을 위해 런칭에 큰 힘을 보태고 계신 김보영 디렉터님 항상 응원합니다.